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왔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지금부터 캠핑. 아니에요. 지금부터 캠핑은 시작입니다. 이따가 캠핑장에서 만나요. 응, 안녕.
이제 삼십사 분 후에 평화누리 캠핑장에 도착합니다.
다은이 뭐예요?
내가 뭐 하는지 보여요?
네, 장난감. 우와.
<laughs> 이렇게 짝이야. 그래가지고 어, 짝꿍, 어, 자기가 좋아하는 애랑 뽀뽀를 하고 자기를 어, 결혼을 해가지고 자기 애기들 데리고 저렇게 짝을 지었죠?
음. 그런 놀이 했어요, 혼자?
어.
음.
재밌었다. 한 번만 쏴주세요, 봐.
다은이 잘 짜지 마.
못 써.
아빠 고기 구워줘요.
아이고, 잘 먹는다. 다은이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초등학생 되는데 우리 다은이 건강하게.
이미 다 타버렸네?
와, 영하 십 도의 날씨입니다. 아우, 춥습니다.
영하 십 도 정도는 가볍게 이겨야 되겠죠?
다은아, 어때요? 지금 밖에 영하 십 도예요.
이제 다은이 여섯, 일곱, 여덟 살 될 때가 몇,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우와, 궁뎅이에 솥 하나만 올려주세요. 어이구, 춥습니다.
내가 올려, 내가 올릴래, 엄마.
응.
이거 좀 돌리고.
자, 지금 영하 십 도인데 엉덩이는 이렇게 숯을 깔아서 따뜻하고요. 이렇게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다은이 여덟 살 되려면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왜요?
학교를 가면 더 빨리 가야 되잖아요.
빨리 일어나야 되니까. 더 일찍 자면 되죠.
친구들이 막 그래요.
뭐라고요?
학교 가면 좀 거 안 좋다고. 그래서 왜 안 나게, 어, 일찍 일어나는데.
<laughs> 친구들이 그래요?
음, 맞아요.
더 많은 친구도 만나고 더 많은 선생님도 만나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좋은 것도 많아요.
와, 오늘 열두 시에 불꽃놀이를 한답니다. 여기는 임진각 평화누리 캠핑장입니다.
예.
예.
지금은 유치원에서 제일 큰 형님인데, 어, 학교 가면은 유치원, 어, 학교에서 제일 막내.
응.
다은아, 유, 학, 학교, 학교 가서 화이팅 하세요.
응. 아. 학교 가서 화이팅 할게요.
네.
화이팅!
엄마 이거 녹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난 누구랑 얘기하니? 화이팅!
화이팅!
아니, 가져줄까?
새우깡 말고.
즉흥적으로 갑자기 캠핑을 왔네요. 다행히 오늘 자리가 있어서 오늘 예약하고 바로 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꽃갈까?
꼬깔콘 말고라고 했잖아, 내가.
새우깡 말고다.
새우깡 말고라 그랬지. 그래.
아까 내가 꼬깔콘 말고 이랬는데?
새우깡 말고라고 그랬어. 여기 다 찍혀 있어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여기 다 찍혀 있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새우깡 말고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랬나?
돌려봐요. 돌려봐요.
아니, 가져줄까?
새우깡 말고. 새우깡 말고.
다은아,
네.
지금 영하 십일 도래. 어때요? 그렇게 추워요? 안 추워요? 추운지 모르겠네. 따뜻한 불 앞에 있어서. 다은이 할 일 많네. 숯도 꺼내서 궁뎅이 하나씩 넣어줘야 되죠. 나무 떨어지기 전에 나무도 빨리 넣어서 땔감도 넣어서 해야 되죠.
차도 냉장고야.
우와, 지금 영하 십이 도.
우와!
우와,
우와!
이천십구 년이 밝았습니다.
우와!
우와.
여덟 살 축하해.
아하.
화이팅.
우와! 우와, 이게 제일 예뻤다. 이거 말고. 우와! 우와! 방금 전에 화살 모양인 것 같아요?
망했어.
오! 엄마 나도 불꽃놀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트 모양이 안 좋은 엄마 하트 모양이 안 좋은 거예요. 하트 모양이 바닥에. 우와!
다은아 여기 봐봐. 여덟 살 김다은 여기 봐보세요.
뭐가 올라?
우와.
우와!
우와.
어, 이거 올라가는데? 여러 가지다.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오늘 갑작스럽게 캠핑 왔지만 좋은데?
와우.
와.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캠핑장도 잘 골랐네. 그치?
응.
<laughs>
불꽃놀이 하는 대로.
우와!
마지막에 제일 멋있는 게 나와. 하이라이트.
불꽃놀이 해보고 싶다, 나도. 어, 나 그리고.
마지막이다, 마지막.
마지막, 우와.
와, 마지막이다, 마지막.
화려한 마지막.
제일 화려한. 이제 끝났다. 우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